앞으로 우리가 어떻게 될 것인가 하는 것은 그와 같을 줄 다, 그와 같을 줄 아는 것은 그의 참모습 그대로 볼 것이기 때문이다. 여러분, 우리는 창세기 보면 우리를 어떻게 하나님 만드셨다 했습니까? 하나님의 형상과 모양으로 만드셨죠. 그게 우리의 첫 모습이에요. 그러니까 우리가 그분과 같아지는 것은 지극히 정상이에요. 그와 같을 줄 아는 것은 그의 참모습을 그대로 보면 우리가 그분과 또 같아진다는 겁니다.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신 사랑은 얼마나 놀라운 사랑인지 모릅니다. 삼 장 일 절 보라 아버지께서 어떠한 사랑을 우리에게 베푸사 하나님의 자녀라 일컬음 받게 하셨는가. 어떠한 사랑이에요? 십자가의 사랑이에요. 그 아들을 죽기까지 우리에게 모든 것을, 응? 우리를 위해서 그 아들의 생명을 주셨다는 겁니다. 우리를 사랑하신 거예요. 그래서 그래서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거예요. 만약 내가요, 예수님께서 나의 죄를 위해 십자가에 죽었어. 하, 내가 지난날에 내 죄로 말미암아 내가 용서받았다. 어떻게? 지난날에 살았던 죄를 철저하게 회개함으로. 그게 아니어서 하나님 자녀 아니에요. 다시 말씀드릴까요? 내가 지금까지 지었던 죄는 나는 누구의 자녀였어요? 그 전에 마귀의 자녀였습니다. 이 땅에 존재하는 자는 두 종류밖에 없습니다. 마귀에게 속한 자, 하나님께 속한 자. 믿음의 삶도 살짝 살짝 하나님 자녀만 마귀에게 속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베드로 사도에게 예수님께서 사단아 물러가라 했지 않습니까? 베드로가 마귀의 영향권에 살짝 들어간 거예요. 완벽히 속한 자는 아니었지만. 그리고 가룟 유다에게는 마귀가 예수를 팔 생각을 딱 넣자 물리쳐야 되는데 안 물리치고 있습니다. 그 예수님께서 너 속에 지금 나를 팔 생각이 있다고 분명히 말했습니다. 그 죄를 알려줬지만 가룟 유다는 그 말을 듣고 나는 아니지요.
그리고 마침내 제자들이 모여있는 그 자리에서 밤에 밖을 떠났습니다. 나는 이, 나는 예수를 파는 일을 하겠다. 그리고 간 거예요. 여러분, 우리가요, 절대 죄를 용납하면 안 됩니다. 지금까지 우리가 죄 가운데 살아왔지 않습니까? 근데 그 죄를 용서하셔서 우리 하나님 자녀를 만들었다면 이제는 우리가 죄와 상관없는 자로 살아야 됩니다. 그래서 보라, 아버지께서 어떠한 사랑을 우리에게 베푸사 하나님의 자녀라 일컬음을 받게 하셨는가. 우리가 그러하도다. 그러면 세상이 우리를 알지 못하면 그를 알지 못해요. 우리가 지금 이 믿음 생활하는 걸 이해를 못해요. 이 새벽에 사랑하는 자녀라, 우리가 지금은 하나님의 자녀라. 여러분, 지금 하나님의 자녀라는 게 분명합니까? 그걸 오늘 이 새벽에 알려드리겠습니다. 내가 하나님의 자녀인데 설지로 모양은 자녀지만 마귀의 속에 있을 수 있다는 겁니다. 그럼 빨리 벗어나야 됩니다. 마귀는 뭡니까? 우리의 삶에 모든 죄와 악과 더러움과 하나님의 뜻을 거역하도록 만드는 모든 일을 조장하는데, 내가 예배당에 나온다는 것 가지고 나는 마귀의 영향을 받지 않고 있다, 그렇게 우리가 오해하면 안 됩니다. 마귀는 우는 사자처럼 두루다니며 삼킬 자를 찾나니 너희가 믿음을 굳게 하여 그를 대적하라 하셨습니다. 그래서 사랑하는 자녀, 우리가 지금은 하나님의 자녀라. 장래 어떻게 될지 아직 나타나지 아니하였으나 그가 나타나시면 우리가 그와 같을 줄을 아는 것은 그의 참모습을 그대로 이제는 보는 날이 온다는 겁니다. 지금 하나님은 영으로 계시 안 보이죠? 그때는 다 우리가 영으로 그분을 다 이제 진짜 보게 돼요. 하나님 아버지, 성자 하나님, 성부 하나님, 성령 하나님이 우리는 그때는 뚜렷하게 똑똑하게 보게 됩니다. 그때 지금 못, 안 보, 왜냐하면 우리는 완벽한 영의 존재가 아니기 때문에 지금은 보지 못합니다. 지금은 거울로 보는 것처럼 희미하나 그때는 얼굴과 얼굴 대해 본다 했습니다. 여러분, 이 거울은, 지금 거울은 깨끗하게 우리 몸에 비치지만 옛날의 거울은 이천 전에 성기를 뗄 때 그때 거울은 동판입니다. 동판. 동판을 막 깨끗하게 닦으면 얼굴이 약간 흔적이 약간 보입니다.
그러니까 깨끗한 모습이 아니고 그냥 내 살짝 이제 어떤, 어떤 모습인가 이 빛이 내가 자세히 볼 수가 없습니다. 그러나 그때는 성부 하나님, 성자 예수님, 성령 하나님을 그때는 얼굴과 얼굴을 대하여 보게 됩니다. 그를 향하여 이 소망을 가진 자마다 그의 깨끗하신 같이 자기를 깨끗하게 한다. 이 소망 가진 자는 죄를 지을 수가 없어요. 예, 죄를 지으면 뭡니까? 뒤에 나옵니다. 죄는 죄를 짓는 자마다 불법을 행하나니 하나님 법을 그것은 죄는 불법이야. 그가 우리 죄를 없애고 나타나신 것 예수님이죠. 너희가 하나님 그에게는 죄가 없느니라. 그 안에 거하는 자마다 범죄하지 아니하나니 범죄하는 자마다 그를 보지도 못하고 알지도 못하였느니라. 왜 죄를 짓냐면 예수님을 몰라요. 십자가에 못 박혀 죽이신 거. 뭐가 죄인지 몰라요. 자녀들아, 아무도 너희를 미혹하지 못하게 하라. 의를 행한 자는 그의 의로우심 같이 의롭고 죄를 짓는 자는 누구에게 속한다고요? 마귀에게 속하나니 마귀는 처음부터 범죄함이라. 하나님의 아들이 예수님이죠. 나타나신 것은 마귀를 멸하려 하심이라. 그러니까 마귀의 일이 뭡니까? 죄 짓는 거죠. 예? 그러니까 자, 이 구절을 볼까요? 시작. 하나님께 난 자마다 죄를 짓지 아니하나니 이는 하나님의 씨가 그의 속에 거함이요 그도 범죄하지 못한 건 하나님께로부터 났음이라. 이러므로 하나님의 자녀들과 마귀의 자녀들이 드러나나니 무릇 의를 행하지 아니하는 자나 또는 그 형제를 사랑하지 않는 자는 하나님께 속하지 아니하니라. 우리가 죄를 짓지 아니한다는 것은 전혀 죄를 짓지 않는다는 그 말이 아닙니다. 죄를 지을 수 있는 자리에 들어가면 빨리 빠져나오고 죄를 지었다면 빨리 회개하는 겁니다. 그러니까 완벽하게 죄를 짓지 않고 이 땅에서 거룩하게 살 수 있는 게 아니라 이 죄는요, 육을 가지고 옵니다. 육. 오늘도 육 때문에 새벽기도 못 오는 겁니다. 육. 그러니까 여러분, 이 죄를 짓지 않은 것은요, 육을 이기는 겁니다. 생각해 보십시오. 다니엘이 사자굴 속에 들어간다 할 때 그 사자굴 속에 들어가면 아픔이 있다는 걸 알았겠습니까? 몰랐겠습니까? 알립니다. 그건 육이에요. 근데 영은 뭡니까? 하나님의 말씀을 따라가야 됩니다. 그럼 하나님의 말씀 따라가려고 하면 어떻게 하느냐? 기도밖에 없어요.
기도밖에 없어요. 그래서 사대, 그는 사자굴 속에 들어갈 수밖에 없는 왕의 의인이 지킨 걸 알고도 예루살렘의 창을 열고 하루 세 번씩 그의 하나님께 감사하면서 기도했다 했습니다. 여러분, 우리가 지금 기도하는 건요, 오늘 수능을 앞두고 있으니까요, 수능 잘 되도록 하나님 도와주세요. 그건요, 기독교 신앙이 아닙니다. 하나님 앞에서 수능 앞두고 해야 될 일은요, 수능에 내가 성실하게 공부하지 못한 걸 회개하는 게 필요합니다. 그리고 그동안 공부한 것이 잘 기억이 나서 하게 되는 거예요. 하나님 공부하지 않았지만 주여 도와주시옵소서. 일 번이 좋습니까? 이 번이 좋습니까? 삼 번이 좋습니까? 여러분, 하나님은요, 지금 교회에서 여러분 자녀가 좀 공부가 부족해도 열심히 기도하면 하나님이 성적게 합니다. 여러분, 성경책이 아닙니다. 세상은요, 성실하게 사는 사람이 그 대가를 얻는 거 아니겠습니까? 믿음의 사람은요, 학교 생활도 성실합니다. 그래서 그걸 회개하면 하나님이 긍휼을 베풀어 주셔서 또 다음 기회 때 더 좋은 이제 삶으로 인도해 주시는 겁니다. 안 좋은 학교 갔다 하더라도 하나님이 그 다음 상급학교 더 좋은 학교 하죠. 안 좋은 마지막 대학 갔다 하더라도 하나님은 거기서 또 좋은 직장을 가게 하시는 거예요. 제가 아는 목사님의 아들이 아주 지방대학에 대학을 나왔는데요. 그 네이버란 직장에, 직장에서 협력업체로 가서 일하고 있었는데요. 네이버의 직원이 딱 오더니요, 당신 우리 회사에서 특별 스카우트 하겠다 했어요. 그래가지고 시험도 안 치고 바로 거기에 특별 채용돼가지고 최고의 대우를 받고 있습니다. 하나님이 하시는 방법은 수많은 방법이 있습니다. 할렐루야. 그러니까 하나님은, 그러니까 그런데 아, 빌면 잘 되겠다. 이게 무속신앙이에요. 기독교는 무속신앙이 아닙니다. 기독교는 진리입니다. 진리입니다. 그래서 어떤 목사님이 이런 말씀한 게 기억납니다. 일본이 과거에 잘 살았습니다. 지금 잘 사는 이유가요, 일본 국민이 굉장히 성실하대요. 성실하니까 이 땅에서 성실한 만큼 살 수 있다는 겁니다. 그런데 우리가 성실하지 못한데 하나님 복 달라고 하면 그건 바른 거 아니지 않습니까? 절대 아니에요. 우리는 따라합시다. 심은 대로 걷는다. 그러니까 우리가 믿음으로 살면요, 하나님이 공부할 수 있는 힘도 주시고 사업할 수 있는 성실함도 주시고, 그래서 열심히 예수 믿는 사람은 열심히 하면서 하나님이 주신 지혜를 가지고 판단해 가는 줄 믿습니다. 그래서 예수님이 우리 죄 때문에 십자가에 못 박혀서 이제 우리가 살았던 지난날의 불행을 다 제거하시고 이제부터 너의 삶을 인도하겠다.
그러니까 이제부터는 육신을 따라 살면 안 돼. 과거 육신 따라 살았잖아요. 이제 영을 따라 살. 영이 뭡니까? 하나님 말씀이에요. 할렐루야. 요한복음 육 장 육십삼 절 내가 네게 이른 말이 영이요 생명이랬죠. 그리고 우리 영이라고 하면 오, 영, 오, 영, 영 이러면 안 됩니다. 영은요 말씀이 영이에요. 하나님 말씀이. 우리 읽어볼까요? 로마서 팔 장 일 절에 구 절 말씀 시작. 그러므로 이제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는 자에게 결코 정죄함이 없나니 이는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는 생명의 성령의 법이 죄와 사망에서 너를 해방하였습니다. 율법 육신으로 말미암아 연약하여 할 수 없는 그것을 하나님은 하시나니 곧 죄로 말미암아 자기 아들을 죄 있는 육신의 모양으로 보내어 육신의 죄를 정하사 육신을 따르지 않고 그 영을 따라 행하는 우리에게 율법의 요구가 이루어지게 하려 하심이라. 아멘. 예수님은요, 이 하나님 말씀에 기록된 이대로 따르지 못하는 우리들이 이제 따르려고 육신을 따르지 않고 영을 따라 행한다. 이거 말씀 따라 행한다 그 말이죠. 행한 우리에게 율법의 요구를 다 이루셨다는 건 십자가에서 다 해결했다는 겁니다. 그럼 이제는 우리가 할 일은요, 이제는 내가 그 죄를 회개하는 겁니다. 왜냐하면 예수님이 십자가에서 우리의 율법의 요구를 이루었기 때문에 나는 아무것도 아닌데 아유 죄사함 받아서 어림도 없습니다. 지난날에 내가 예수님이 십자가에서 내 죄를 용서했다는 것을요, 내가 인정하는 것이 회개입니다. 이제는 내가 이렇게 살지 않겠습니다. 그러니까 이제는 육신을 따라 살면 안 돼. 육신. 여러분, 우리는요, 육신이 우리를 얼마나 무섭게 지배하는지 모릅니다. 나는 뭐 하루에 몇 시간 자지 않으면 안 된다. 그럴 수 있지만 하나님은 잠을 적게 자도 하루에 활발하게 일하게 하셔요. 여러분, 제가요 때로는 네 시간 다섯 시간 자지 않습니까? 아무 기도하면요 피곤함 없이 일하게 합니다. 그래서 하나님은 우리의 육체는요, 육체를 따라 육체도 기도하면서 육체가 얼마나 적용됩니다. 제가 기도하는데 새벽기도 못 나오는 분은요, 기도하면 육이 다스려집니다. 여러분, 기도는 우리가 하나님께 복다다는 기도가 아닙니다. 영을 따라 살기 위하여 기도하는 겁니다. 하나님, 이 몸 다스려달라고. 어젯밤에 기도 나오신 분이 오늘 새벽에 또 나오잖아요. 아, 너무 착하니. 하나님이요, 영에 힘을 주시면 가능한 거예요. 제가 어제 요 우리 이상명 집사님 기도 마치고 기도 딱 해주고 나가는데요, 지팡이 안 짚고 걸어 나가는 걸 보고 깜짝 놀랐다니까요. 하나님께서 힘을 주시고. 그래가지고 제가 잠깐 집에 가 태웠는데 집에서 내려가지고 또 걸어서 들어가요. 걸어서. 올 때는 이거 지팡이 짚고.
하나님이 하십니다. 하나님이 우리의 체질을 바꾸십니다. 불면증 옵니까? 기도하면 불면증이 물러가는 걸 저는 알았습니다. 여러분 기도하면요, 이 우리는 영의 영이 뭡니까? 영. 영이 말씀 따라 우리에게 주신 최고의 복이 예수 이름으로 기도하라. 할렐루야. 예수 이름으로 기도하면요, 모든 문제를 물러갑니다. 그러니까 우리는 육을 따라 지금 이제는 살 것이냐, 영을 따라 사는 건 뭡니까? 말씀과 기도로 사는 거예요. 할렐루야. 말씀과 기도로 살면요, 지금 잠시 소득이 적어도요, 조금 지나면요, 그 적은 소득이 아니고요, 어려운 자가 적은 소득까지도요, 하나님이 우리 복 주시는 통로는 수도 없이 많습니다. 이 땅에 살면서 저는 최고의 복이 육신의 건강이요, 마음의 평안입니다. 할렐루야. 여러분 이걸 돈으로 비교할 수 있겠습니까? 저는 이 땅에 살면서요, 우리가 받을 수 있는 최고의 복은요, 육신이요. 주님 부를 때까지 아주 건강하게 활기차게 사는 거예요. 그리고 하나님이 내게 다 맡아주시니까 평안하게 살 수 있는 겁니다. 그게 누굽니까? 다니엘입니다. 할렐루야. 우리는 어떤 어려움도요, 그러니까 우리 육에 지면 안 돼. 육을 기도로 이기는 겁니다. 말씀으로 이기는 겁니다. 할렐루야. 육을 이기는 건 뭔지 압니까? 영입니다. 영이 뭡니까? 하나님 말씀이에요. 그럼 하나님 말씀 따라 기도하면 하나님 약속했기 때문에 그대로 이루시는 겁니다. 육신을 따른 자는 육신을, 영을 따른 자는 영을 생각하나니 육신의 생각은 사망이요 영의 생각은 생명과 평안이라. 그렇죠? 육신의 생각 사망이란 말이 뭡니까? 그냥 죽는 겁니까? 아니죠. 멸망이에요. 육신의 생각은 지옥 가는 멸망, 이게 사망입니다. 영의 생각은 생명과 평안이다. 여러분 이 땅에 살면서 생명의 복을 받습니다. 여러분 우리가 건강한 것은 어떤 뜻이 있습니까? 몸도 건강하지만 잘 먹는다는 뜻이죠. <laughs> 굶으면 어쩌나 안 되지 않습니까? 여러분 이 생명의 복을 얻는 것은요, 이 땅의 모든 걸 누리는 거예요. 할렐루야. 생명과 뭐라고요? 평안이란 거예요. 그러니까 육도 복받고 마음도 복받는 거예요. 이렇게 사는 거예요. 할렐루야. 그 다음에 칠 절 읽겠습니다. 시작. 육신의 생각은 하나님과 원, 연수가 되나니 이는 하나님의 법에 굴복하지 아니할 뿐 아니라 할 수도 없습니다. 육신의 자는 하나님을 기쁘시게 할 수 없느니라. 여러분 이 육신의 생각은요, 하나님의 말씀에 관심 없어. 지가 하고 싶은 대로 해.
우리가 믿음이 약할 때는요, 육신을 따라갈 수 있습니다. 저 역시 마찬가지. 네, 전서 사 장 팔 절 읽어볼까요? 시작. 육체의 연단은 약간의 유익이 있으나 경건은 범사에 유익하니 금생과 내생에 약속이 있느니라. 육체를 가지고요 바둥바둥바둥 사는 사람 있잖아요. 있죠? 육체에 막 몸 챙기고 막 그런 사람 있죠. 약간은 유익하다는 겁니다. 새벽기도 아닌 새벽 등산. 근데 약간의 유익입니다. 근데 오늘 여러분 경건은, 경건 뭡니까? 말씀 따라 살고 기도하며 사는 게 경건이. 할렐루야. 경건은 범사에 유익하니 금생과 내생에 약속이 있다. 이건요 약간의 유익이 아니라, 예? 약간의 유익이 아닙니다. 범사의 유익입니다. 약간의 유익은 육체는요 조금 몸 하나 막 바른 건 챙기는 거지만, 범사의 유익은요 하나님 모든 것들 전부 두루두루 두루두루 다 복되게 하시는 겁니다. 범사에 유익하며 금생과 내생의 약속입니다. 놀라운 하나님의 약속입니다. 그래서 여러분 내 육신을 육신을 조금은 챙기되 육신을 따라 살지, 육신을 기도로 자꾸만 육을 지배하십시오. 그러면요 육에서 자유함을 써요. 지금 우리 육에 묶여 있어요. 그 육을 따라 여러분 그렇게 살지 마세요. 육신대로 살면 반드시 죽는다. 그러니까 우리가 영으로 살면요 하나님이 점점 우리의 삶을 좋게 하셔요. 영의 놀라운 원리입니다. 할렐루야. 고린도서 구 장 이십삼 절 한번 읽어볼까요? 내가 복음을 위하여 모든 걸 행함은 복음에 참여하고자 함이라. 복음이 뭡니까? 구원받는 거예요. 그래서 내가 복음에 참여하는 거예요. 오늘 제가 청송교도소 가가지고 두 군데 설교하는 건 복음에 참여하기 위해서. 이제 나는 복음에 참여한 자입니다. 할렐루야. 이십사 절부터 시작. 운동장에서 다름질하는 자들이 다 달릴지라도 오직 상을 받는 사람은 한 사람인 줄 너희가 알지 못하냐. 너희도 상을 받도록 이와 같이 다름질하라. 이 일을 다툰 자마다 모두 절제하나니 그들은 썩을 승자의 관을 얻고자 하되 우리는 썩지 않을 것을 얻고자 하노라. 그러나 나는 다름질하기를 향망같이 아니하고 싸우기를 허공을 치는 같이 아니하며 내가 내 몸을 쳐 복종하게 함은 내가 남에게 전파한 후에 자신이 도리어 버림을 당할까 두려워함이라. 아, 저는 오늘 이 말씀이요, 사도 바울이요 자기의 육이 이 길을 못 가도록 방해한다는 겁니다. 육은 게으르고, 육은 피곤하다 말하고, 육은 온갖 구실을 가지고 내 영을 막 붙잡고 있는 겁니다. 그러면 쳐서 복종을 시킨다는 겁니다. 여러분, 육이 여러분을 힘들게 만드는데 육의 종 되지 마세요.
육의 종 되지 마세요. 네, 부탁합니다. 오늘 이 마지막 말씀이 이겁니다. 우리는요, 육의 종이 되면요, 끝없이 신앙생활에도 피곤합니다. 육을 따라가려니까 하나님도 기뻐하냐, 영을 따라가려니까 여러분 이게요 갈등할 필요가 없습니다. 육은요, 여러분 적당히 챙겨야지요. 너무 심하게 챙겨버리면 영의 생활을 할 수가 없습니다. 솔직히 얘기합니다. 여러분 만약 육의 문제가 있어가지고 그 육의 문제 때문에요, 육의 문제가 뭐 어디, 어떻게 하면 해결한다, 어떻게 하면 해결한다는데, 육의 문제는요 영으로만 해결됩니다. 영으로만 해결됩니다. 하나님같이 하나님께서 하셔야 될 일이요, 사람의 방법으로 해결될 수 있다면 예수님의 십자가 죽음이 필요 없습니다. 영의 문제는 영어. 그래서 사도 바울이 자신을 쳐서 이 말은요, 육을 강하게 다스린다는 뜻입니다. 권투 선수가 상대를 딱 강하게 할 때 여러분 슬 때립니까? 세게 때립니까? 세게 때리죠. 여러분 육을 때릴 때 슬 때립니까? 세게 때립니까? 세게 못 때립니다. 여러분 육을 쳐서 복종시킨다면요, 육도 유익하고 영도 유익합니다. 영과 육이 다 잘 됩니다. 할렐루야. 오늘 기도로 회개하고 육을 다스리면요, 다 자유해져요. 진리 알지니 진리가 너희를 자유케 하리라. 지금 자유하지 못한 게 있죠. 그 습관들을요, 기도로 딱딱 끊으십시오. 끊고 자유하면 난 피곤하다? 그럼 피곤한 겁니다. 근데 그게요, 기도 생활도 처음 시작하면 피곤하게 느낀데요, 딱 기도로 다스리면요, 딱 무너져요. 아무것도 아니에요. 거뜬합니다. 그래서 오늘도 이 하루를 믿음으로 승리하시기 바랍니다. 육에 끌려가지 말고 육을 다스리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